Bonjour, 안녕하세요. 파비앙 선생님입니다. 오늘은 으와 어를 공부하겠습니다. 오늘의 두 모음은 많이 어려워요. 다른 언어에서도 많이 없고 둘 다 매우 비슷합니다. 그러나 요즘은 대부분 경우에서 하나의 발음으로 사용이 됩니다. 받침이 없는 음절에서 으로 발음하고 받침이 있는 음절에서 으로 발음이 됩니다. 예를 들면 un œuf, des œufs. 그래도 받침 없는 음절에서 어로 발음하면 매우 이상하게 느낄 수도 있어서 학습자로서 으와 어 차이를 꼭 알아야 합니다. 발음이 아주 비슷해서 좀 어려울 수가 있습니다. 발음 위치만 조금 다릅니다. 으 발음할 때는 혀 위치가 조금 더 높아야 한다고 생각해도 되고, 아니면 으 할 때는 으 발음보다 입이 조금 더 멀어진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으, 에, 으, 에, 으, 에. 그러나 설명만 듣고 발음하기에는 참 어렵죠? 여러분이 연습할 수 있게 여러 가지의 연습 문제를 준비했습니다. 일단 발음을 잘하려면 먼저 이 두 발음의 차이를 구별해야 합니다. 그래서 특히 연습부터 시작합니다. 제가 발음하는 단어를 잘 듣고 으 발음이 나왔는지 어 발음이 나왔는지 선택하시면 됩니다. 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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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œuf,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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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œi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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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ux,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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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veulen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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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veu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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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appeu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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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âpeux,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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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eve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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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9 heures, 9 heures, 9 heures. 발음을 잘하려면 연습 많이 필요하죠. 이제 듣기 문제에서 나오는 단어들을 같이 발음할 겁니다. 으부터 시작합시다. 따라하세요. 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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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ux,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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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veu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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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âpeux, râpeux, râpeux. Neveu, neveu, neveu. 이번에는 어입니다. 따라하세요. Bœuf, bœuf, bœuf. Œil, œil, œil. Veulent, veulent, veulent. Rappeur, rappeur, rappeur. 9 heures, 9 heures, 9 heures. 이제 으와 어를 구별해서 발음해 봅시다. Bœuf, bœuf. Yeux, œil. Veut, veulent. Râpeux, rappeur. Neveu, neuf heures. 자, 이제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에게 숙제 하나 드릴 겁니다. 발음을 잘하려면 연습이 많이 필요하는데 여러분들이 발음을 잘하고 있는지 확인할 방법도 필요하잖아요. 당연히 프랑스인의 피드백이 제일 좋겠지만 한국에서 독학하는 학생들에게는 쉽진 않죠. 다행히 요즘은 목소리 텍스트로 변환시켜주는 앱들이 많아서 연습할 수 있습니다. 언어만 불어로 바꾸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숙제는 재미있는 도전입니다. 앱을 사용해서 제가 지금 읽어드릴 회화를 발음해서 그대로 텍스트로 나오게 하는 것입니다. 성공하시면 댓글에 꼭 알려주세요. Tu as vu l'heure? Je vais vite faire les courses. Qu'est-ce que tu veux? Des œufs, du bœuf, des cordons bleus, 2 litres de lait et des cœurs de canard. Tout ça? Tu peux venir avec moi? Non, mais merci ma sœur chérie. Quel paresseux! Voilà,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이 비디오 도움이 됐으면 좋아요 잊지 마시고 다음 비디오를 놓치지 않으시려면 구독 꼭 눌러주세요. Au revoir!